7살 홍인 불성으로 스승을 놀라게 하다. 중국 선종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스승 중 한 명 바로 오조 홍인 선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7살 소년이었던 그가 어떻게 불법의 정수를 꿰뚫어보고 후대 선종의 맥을 잇는 운명을 예고했는지 놀라운 일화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홍인 선사는 601년에 태어나 674년에 입적했으며 속성은 주씨입니다. 그의 조상은 연암에 살았지만 홍인은 후에 호북으로 이주하여 황매에서 태어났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겨우 7살의 어린 나이에 출가하여 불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를 만난 스승은 바로 선종의 사조 도신 선사였죠. 이 만남은 단순한 스승과 제자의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중국 선종의 거대한 흐름을 바꿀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홍인은 선종의 달마 계통의 선학을 하나의 거대한 종파로 완성시킨 핵심 인물입니다. 나중에 등장할 선종의 쌍벽, 육조 혜능과 북종선의 신수대사가 모두 바로 이 홍인의 문하에서 배출되었으니 그의 위상을 짐작할 수 있겠죠. 어느 날이었습니다. 사조도신 선사는 황매의 길을 걷다가 한 어린아이를 보게 됩니다. 나이는 겨우 7살이었지만 그 아이에게서 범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죠. 선사는 아이에게 다가가 묻습니다.
너의 성은 무엇이냐?
제 성은 보통의 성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떤 성이냐?
불성입니다.
여기서 도신 선사는 결정적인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너에게는 성이 없단 말이냐?
본성이 공적하기 때문입니다.
이 짧은 문답은 단순한 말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홍인은 도신 선사의 성을 묻는 일반적인 질문을 성을 묻는 불교의 핵심 질문으로 바꿔 대답했습니다. 성과 성은 발음은 같지만 의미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홍인의 대답은 나의 진짜 정체성은 태어날 때 정해지는 성씨 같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에게 본래 갖춰진 깨달음의 가능성, 즉 불성이다라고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특히 본성이 공적하다는 마지막 대답은 불교의 가장 깊은 진리, 즉 모든 존재의 본질이 텅 비어 고요하다는 공사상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7살 아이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경지가 아니었던 거죠. 도신선사는 이 아이가 보통 사람이 아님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선사는 곁에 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내가 열반한 후 20년 안에 그는 크게 불법을 펼칠 것이다.
스승은 제자의 잠재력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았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 홍인은 도신 선사의 제자가 되었고 훗날 선종의 오조로 등극하며 스승의 예언대로 불법을 크게 일으킵니다. 7살 홍인이 보여준 이 불성에 대한 대답은 스승과 제자가 마음과 마음으로 진리를 전수하는 선종의 전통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홍인의 대답 속에 담긴 깊은 깨달음은 훗날 그가 어떻게 중국 선종의 찬란한 시대를 열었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7살 홍인. 그의 짧은 문답은 단순한 일화가 아니라 선종 역사의 길이 남을 깨달음의 증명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 선사어록입니다. 감사합니다.